원가 행태를 나타내는 표를 올바른 것은 이렇게 됐어요. 첫 번째 보시면 변동원가로 돼 있죠. 이때 총원가하고 변동원가는 어떻게 됩니까? 요렇게 총변동원가가 되는 거죠. 결국 2번이 총변동원가죠. 그 다음에 2번에 총원가, 고정원가로 됐어요. 이것은 조업도에 따라서 일정하게 발생하는 원가, 이것을 고정원가로 합니다. 이것도 잘못된 표현이죠. 세 번째 보시면 이렇게 됐죠. 준변동원가는 어떻게 그래프가 됩니까? 일정 수준에서 원가가 발생하고 기본적으로 발생한다 이거죠. 따라서 고정비가 있고 변동성이 있는 겁니다. 그렇죠? 이것을 준변동원가라고 해요. 이런 그래프는 우리 공부하는 원가가 아닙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준고정원가라고 그랬죠. 이걸 뭐라고 합니까? 계단원가라고도 합니다. 계단처럼 생겼다 해서 계단원가. 요게 맞는 그래프겠죠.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